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오 장과 육 장입니다. 다 읽지 않고 오 장 일 절과 이 절과 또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이렇게 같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오 장입니다. 일 절과 이 절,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십팔 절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칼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음이라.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오만 마리와 양 이십오만 마리와 나귀 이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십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음이라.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은 간음하듯 섬긴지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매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마, 말씀은 후회 없는 부르심이라는 말씀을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기서는 열왕기서와 동시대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차이점은 각기 다른 관점에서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서가 선지자적 관점에서 기록된 것이라면 역대기서는 제사장적 관점으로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조금 달리 말하자면은 열왕기서는 왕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정치 역사에 초점을 맞춰져 있다면 어, 역대기서는 예루살렘 성전 중심으로 한 어, 신앙적 측면에서 강조되었다는 것입니다. 기록 시기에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열왕기서는 남유다 멸망 이후 일 차, 일 차 포로, 어, 일 차 바벨론 포로 귀환 사이의 어느 시점에 기록되었지만 역대기서는 어, 이 차 바벨론 포로 귀환 이후에 어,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기록 시기의 차이가, 차이에 따른 각 역사서의 강조점 차이를 어, 알 수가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멸망당했기에 역대기서에는 하나님이 자비로 인해 어, 바벨론 포로귀환을 한 사람들에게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당한 후에 한 그 후 오십 년이 지나서 일 차 바벨론 포로귀환이 있었습니다. 반세기 이후 어, 이렇게 본국으로 돌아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어, 택함을 받은 백성의 이 정체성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어, 그들의 조상의 뿌리를 찾는 것은 지극히 어, 당연한 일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기서의 초반부는 이스라엘의 족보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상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이스라엘 지파들의 자손을 기록하면서 가장 많은 양을 할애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의 자손들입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는 지파가 하나님께서 제사와 전, 어, 성전 업무를 어, 부여받은 어, 레위 지파입니다. 역대기서에는 제사장직을 중심 주제로 다루면서 어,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장에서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의 후손들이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지파들은 여호와의 군대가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전에 이미 요단 동편 땅을 차지했던 지파들이죠. 오 장에서 살펴볼 수 있는 이 내용은 세 가지 중요한 교훈, 교훈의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거룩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과 십 절은 르우벤과 그의 자손들의 족보입니다. 르우벤은 이스라엘의 장자였지요. 장자의 역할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가문과 가정을 지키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영적 유산을 이어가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책임과 또 모범을 다해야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른 형제들보다 재산을 두 배나 차지할 수가 있죠. 하지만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침상을 더럽히는 죄를 범하고 말았죠. 그래서 그런 야곱으로부터 장자의 명분을 박탈당하고 또 그에게 있던 장자의 명분은 요셉이 대신 차지하고 말았습니다. 요셉의 자손이 이스라엘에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를 형성하게 된 것은 바로 요셉이 르우벤에게 있던 그 장자의 명분을 차지하게 된 이유입니다. 즉 에서가 무지하여 장자 명분을 이렇게 야곱에게 빼앗겼다면은 르우벤은 정욕 때문에 장자의 특권을 이렇게 상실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특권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특권 중에서 가장 귀한 특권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상속하고 또 그 나라에서 영원히 우리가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특권을 우리가 상실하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조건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것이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의 중요한 속성 중에서 아, 속성 중에 하나가 바로 거룩성인데요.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도 거룩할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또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함이 무엇일까요? 세상의 죄와 가치관과 풍조에 물들지 않고 어, 성도의 신앙 정조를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르우벤은 모든 면에서 다른 형제들보다 뛰어난 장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거룩함을 유지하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의 선민을 이룰 이스라엘 장자의 특권을 상실해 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던 요셉은 절망 중에도 하나님을 믿으며 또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거룩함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장자의 명분은 결국 요셉에게로, 어, 요셉 자손에게로, 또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탄생하시는 축복은 유다 자손에게로 넘어가 버리게 되어버렸습니다. 두 번째는 십팔 절부터 이십칠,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 요단 동편 세 지파와 하갈 연합군 사이에 있었던 전쟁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십 절 하반절에 보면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음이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룻밤에 이 모든 앗수르 군대를 쳐서 멸하시고 또 구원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요단 동편 세 지파도 본토 이스라엘 백성들의 도움이 없었지만 하나님만 믿고 기도하고 나가 싸워서 승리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낙타 오만 마리와 또 양 이십오만 마리, 아, 나귀 이천 마리를 빼앗고 십만 명을 사로잡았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숫자는 너무나 어마어마한 숫자이죠. 그들은 전쟁이 하나님께 있음을 그들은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세상에서 수많은 영적 전쟁을 치릅니다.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승리의 비결은 이 싸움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았음이라 라는 이십이 절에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만군의 여호와라고도 이렇게 부르죠. 이 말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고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야 온전한 승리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믿고 의지하는 자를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살아계시죠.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듣고 계십니다. 한나가 기도할 때 심지어 목소리도 나오지 않을 정도로 절박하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 마음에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다 들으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의 죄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이 성막을 통해서 예배하라고 하신 율법과 제사의 규례를 또 소홀히 했고, 또 자기들이 사는 땅을 또 이렇게 편리한 대로 이방신의 제단을 가져다가 아니라고 비신앙적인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들의 백성의 신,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서는 앗수르 왕 불과 그들을 앗수르 왕과 왕 불과 디글랏빌레셀에 의해서 사로잡혀서 이렇게 포로가 되었고 그들의 지경을 다른 지경으로 옮겼습니다. 이들이 분배받은 땅은 아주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적들의 마음을 일으키셔서 옮기실 때는 이 비옥한 땅이 아무런 의미도 없으며 또 그 누구도 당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죠. 육 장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에서는 대제사장 아론의 계보가 나오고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레위 지파의 계보가 이어서 등장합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과 사십팔 절에서는 성전에서 찬양하는 자들에 대한 계보가 나오죠. 그리고 사십구 절에서 팔십이 절까지는 레위 지파가 살았던 거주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육 장에서 이렇게 주목해 볼 만한 구절이 있는데요. 레위의 아들들 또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 삼 명을 언급하면서 어, 이 절에 둘째 아들 그핫의 후손을 이렇게 먼저 기술하고 있습니다. 주요한 이유로는 레위 아들들 중에서 그핫의 후손에서 모세가 태어났으며 또 그핫의 후손 중에서 아사랴가 솔로몬 성전의 제사장 직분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 멸망되었을 때 제사장 요사닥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는 사실도 이렇게 함께 기술하고 있습니다. 남유다가 멸망당한 이후에 오십 년 동안 이스라엘은 성전에서 제사하는 제사장의 존재 이유가 사라져버리게 되었죠. 역대상 육 장에서 이스라엘 대제사장의 계보를 먼저 언급하면서 본국으로 돌아온 포로 세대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은 성전과 제사장직의 중요성을 언급하면서 신앙의 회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을 읽고 있는 청중들에게도 역대기가 주는 메시지는 예배의 회복이라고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오늘 이 레위 지파에 관한 기록이 역대기 읽는 자들에게 어떤 의미로 어, 다가왔을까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바벨론 귀환 공동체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셨을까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이것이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의 계보와 그들이 이렇게 살았던 거주지를 알려주시면서 바벨론 귀환 공동체가 회복해야 할 두 가지를 두 가지 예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회복되어야 할 예배는 지정된 공간에서 드리는 예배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제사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는 실로라는 곳에 성전을 만들고 그곳에 언약궤를 안치하고 제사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이후에 솔로몬에 의해서 예루살렘에 성전을 짓게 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제사하고 예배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과 약속한 장소와 또 시간에 제사를 받으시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정된 장소와 시간에 드리는 예배의 회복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예배였다는 것입니다. 레위 족속이 하는 일은 하나님의 집 장막에서 봉사하며 이스라엘을 위해 속죄하는 일이었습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면서 제사를 드리며 어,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어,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는 일을 했습니다. 레위인의 봉사의 성전은 속죄하는 것이었으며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옛 성전을 헐고 또 스스로 새 성전이 되셨는데 이는 사람들의 어, 죄를 속죄하는 성전의 기능이 자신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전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사람들이 속죄를 받도록 섬기는 사람들이죠. 동일하게 우리의 삶에도 가장 먼저 이 지정된 장소에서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정된 장소와 시간에서 드려지는 공예배와 또 개인의 경건 시간은 그 어떤 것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무너지면 우리의 영적 질서가 무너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일상의 삶 또한 무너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예배는 바로 흩어진 공간에서 드리는 예배의 회복입니다. 오늘 본문 오십사 절부터 기록되어 있고 여호수아 이십일 장에서도 언급된 레위 지파에게 주어진 기업은 다른 지파들처럼 땅을 분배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지파들이 분배받은 땅에 속한 성읍들을 하나씩 분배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레위 지파가 감당해야 될 목 책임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가 누룩과 같이 자신들이 거주하는 지역을 전부 부풀게 하는 존재로 그 땅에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레위 자손은 각기 따로 기업을 할당받지 않고 각 지파에 할당된 땅에서 몇 성읍을 차지하고 또 각 자손들이 그곳에 거하며 하나님의 일에 봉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독립적인 분깃을 주시, 주시지 않는 이유는 이스라엘 중에 흩어져서 하나님의 예배하는 일을 돕고 백성들의 신앙을 지도하며 또 율법을 선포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하나님을 분깃 삼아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레위 지파에게 기업을 주지 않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스라엘 가운데 흩어지게 흩어져 살게 하신 것은 이스라엘 가운데 흩어져 성전의 기능을 해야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는 성지자의 역할과 또 성경 선생의 역할을 하게 하려 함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레위 지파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렇게 흩어져 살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레위 지파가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의 직분을 감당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레위 자손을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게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세상에 흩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으라. 오직 성령에게 너희에게 임하시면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이런 말들은 세상에 흩어져 세상 가운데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의 직분, 레위 직분을 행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성도 각자에게 다양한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들 중에서는 구약시대의 제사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고 레위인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직분은 모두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분을 주셨다는 것은 그 직분이 어떤 것이든 모두 거룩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직분도 소홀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직분에는 높고 낮음의 차별이 없습니다. 단지 그 역할과 하는 일이 조금 다를 뿐이고 또 궁극적으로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충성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내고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어진 직분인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자기의 직분의 중요성을 깨달아서 그 직분에 충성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내고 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신약시대의 레위 자손들로서 이 땅에서 이 세상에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곳으로 모으시지 않고 세상에서 흩어진 데는 실로 중요한 이유가 있지요. 그것은 구약시대의 레위 자손들이 이스라엘이 전국에 흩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거룩하게 했던 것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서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게 하고 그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의 사명은 실로 막중하다고 할 수가 있지요. 그럼 우리의 성도들은 이러한 자신의 막중한 사명을 잘 기억하며 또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으십니다. 어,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진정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나 같은 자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또 나에게 직분을 맡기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여 날마다 주님의 기쁨으로 찬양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라고 말씀하셨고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 아무라도 내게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세전에 택하시고 불러주시는 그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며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고 또 영화롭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한번 사랑하시면 끝까지 사랑하시고 또 책임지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계획을 성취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베푸신 축복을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레위 자손의 직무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정된 장소와 정해진 시간에 모일 때마다 개인의 경건을 세우는 데 힘쓰게 하시고 삶의 현장 속에서 깊숙이 또 흩어질 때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일에 성공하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며 바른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이 세상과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의뢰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또 우리가 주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교회와 공동체를 늘 가까이 하여서 자신의 신앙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가정마다 하나님 은혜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도록 또 성도들의 직장과 생업에 번창을 또 더하여 주시고 직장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는 성도가 되도록 또 우리 삼성교회에 있는 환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어, 우리가 예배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수요 예배 활성화와 말씀 전하는 설교자를 위해서 예배마다 우리 성도들이 또 은혜 받게 하시고 많이 모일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중보기도와 목요전도 엘림행복학교 금요 찬양기도의 성경연구원 사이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놀라운 은혜가 불같이 역사하시기를 위해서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